안녕하세요, 글리쌤입니다. 사실 사회생활, 직장생활 할 때 모나지 않고 자기 맡은 거 열심히 하고 그냥 충실히 일하면 크게 문제 없이 이제 인생을 살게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엔 그랬어요. 그냥 시키는 거 열심히 하고 그냥 누군가 추천을 해주면 거기 가서 일하고, 그 직장이 어려워지면 또 나와야 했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일단은 누군가한테 계속 잘 보여야 했고, 그래야 나한테 기회가 생겼고, 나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누군가의 어떤 사정 때문에, 누군가의 환경, 어떤 상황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 또 그만둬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했죠. 아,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나는 정말 내가 세상에 홀로 나왔을 때 나는 정말 어떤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 껍데기뿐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직장도 누군가의 정말 소중한 인생의 터전인데 그거를 한순간에 저버린다기보다는 내 인생을 찾고 싶었습니다. 이러다가는 평생 남을 위해 사는 느낌, 타인을 위해 사는 느낌, 나를 보듬을 시간은 없고 누군가의 눈치에 너무 맞춰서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한테 종속당해서 사는 느낌, 이걸 좀 벗어나고자 이제 좀 주체적으로 살고 싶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좀 글을 쓰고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내 명함이 없어도 정말 나라는 사람이 누굴까, 하나라도 정말 내보일 수 있는 나만의 어떤 무기, 그렇게 해서 회사를 만들기도 했고, 또 작가로 강사로 나서면서 나의 이야기를 정말 적든 많든 누군가한테는 한번 정말 알려보자, 나눠보자, 공유해보자. 말하는 사람 무색무취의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예전에 많이 했었어요. 아, 진짜 이거 하나하나를 정말 내가 채워가면 어떨까? 글이 됐든 어떤 컨텐츠가 됐든 의지대로 한번 살아보자 생각을 했던 겁니다. 저는 직장보다 직업을 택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고 정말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 않고 정말 머릿속에 퇴사 그것만 계속 가지고 살아간다면, 직장 다니면서 이 플랜 B로 자신만의 어떤 정체성을 드러날 수 있는 무기를 정말 하나는 정도는 만들어 놔야 정말 나중에 자기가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던 어떤 여건을 만들기 정말 좋을 겁니다. 직장인에서 나아가 또 직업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이런 토대를 꼭 만들어 놓기를 좀 바랄게요.